여러분, 여러분, 저 20대 20단체 미팅 나가요.
20대 20 단체 미팅 나가요.
샵에서 헤매 받았고요. 근데 친구네 집에서 자빠져 있었더니 머리가 추노가 되었습니다.
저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헤헤.
한번 가볼까요?
어쩔 수 없다. 일단 그냥 가.
고시.
버스를 타고 지하철을 타고 열심히 달려 도착했습니다. 오늘의 미팅 장소입니다. 그래요. 저 해리포터님이 주최하는 소개팅 뽑혔어요. 네, 너무 일찍 도착했어요. 30분 전에 갔거든요. 카페에서 커피 한 잔 할게요.
일찍 갔었어.
5분 전에 다시 가봅니다.
고고.
여긴 어디? 나는 누구? 아, 세상 어색해 죽겠음.
기획하게 됐고, 이제 우리 시작 단계에서 이제 90년대생으로 해보면 어떨까라고 했는데.
경청회 주최자 해리포터님. 얼굴이 조망만 하셔. 어머나. 어머, 초대 가수 민서님도 오신 아주 알찬 경개팅. 고기도 구워 먹고요. 냠냠. 자기소개도 하고 사연도 읽고 아주 알차버림. 4시간 후.
아니, 우리도 안 갔죠?
나 진짜 소개팅에 집중하느라 영상도 안 찍음.
집 어디라고 그러셨죠?
알코올 쓰레기는 2차를 가지 않았어요.
어,
다들 이런 그림을 원하지 않았겠지만 그래요.
지는 거 두 명 찍어도 돼요?
오늘도 나 새로운 친구를 얻었어요.
안녕.
이제 나는 절로 신청해야 할까요?
안녕.
푸에해. 포터님 세상 이렇게 친근한 분 처음 봤다요. 감사합니다. 고기 맛있게 먹은 40명 단체 소개팅 끝!